일단 전에 달리기도 같이 우리가 했던 그 친구입니다. 예. 인사 말씀하고. 예.
네. 일단 늦었지만은 예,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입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뭐 어떤 말씀을 드려야지 모르겠는데 오늘 늦게 나와서 뛰지도 못하고 일단 죄송하고요. 네, 식사 맛있게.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빨간 명찰 맞아요?
예. 야, 따.
빨간 명찰 아이가, 빨간 명찰 아이가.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인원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막걸리 한 10병이 아니고 15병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